얘들아 안녕.
안녕.
윤유티비의 서윤.
윤지.
테이프공을
완성했어!
이틀 동안에 계속했거든?
응.
얼마나 커졌게. 이것 봐봐. 핑크색만 보이네.
진짜 이게 사실 우리가 원래 노랑 파랑 노랑 초록만 있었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우리가 새로 아빠가 새로 세 개나 더 사줬다는 사실. 후!
자, 이제 이걸로 자를 거거든? 윤지 거 먼저 해볼게.
잠깐 내가 아 잠깐 어디서 자른 게 낫지?
거기 자르세요. 오, 기대되네요.
근데 이렇게 자른 거 맞나?
이게 힘을 빼, 아니 힘을 좀 줘야지 이게 잘라져. 이게 두껍네. 여러분 잘라지고 있어요. 보이, 보이, 보이세요?
헐.
야, 짱 예쁘다.
와!
여러분 가위로 자르면 이게 사실 잘 안 나와요.
나단
따단, 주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서연이 거 해보자.
네, 제가 자를게요.
저는
저 여기 부풀은 데 자를게요.
그래, 서연이가 여기 좀 부풀어가지고.
잘 보이나? 얍.
와,
이게 자르는 거 촉감이. 오늘 노란 색깔.
노랑이야. 노랑 나왔다 드디어.
자, 이제 윤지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약간 여기 지금 파랑이 약간 보이죠? 약간. 자, 여기를.
아, 근데 너무 아까워. 이거 눈알 같아. <laughs> 오, 파란 눈알, 눈알.
어, 나 파란 눈알. 파란 눈알. 안 나와요, 이제.
제가 할게요.
잠깐만요.
여기를 조금 벗겨졌어.
<laughs> 여러분.
<laughs>
오! 어? 여기서 잠깐 멈춰.
네, 멈추고 저, 제 거를 제가 너무 작게 한 것 같아요.
서연이. 서연이도 이 정도는 완성시켜볼게요, 일단. 와, 서연이 조합 있어.
여러분, 제 거 이것 좀, 제 조합 너무 좋은데 여기가 너무 지금 짧아서. 잠시만요.
오!
헐, 일단 윤지, 윤지 이제 해보세요.
아, 저는 이제 원래 색깔 나와가지고 원래 색깔까지 해보세요.
원래 색깔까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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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괜찮아?
어, <laughs> 칼을 뺐어. 알았지.
피 안 나?
피 안 나.
잠깐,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될지. 잠깐, 이거 잘 안 잘리는데?
보세요. 어, 안에 또 파란색이 들어.
우와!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잠깐, 여기까지 잘라볼까? 저희가 아직 이게 초보예요. 네.
저희가 이거 전 과일로 잘라봤더니 어, 여기 딱딱한 게 있는데? 윤지님 공이 지, 공, <laughs> 아니, 아이스크림 탑인가요?
나왔긴 한데, 모양이, 공 모양이, 이게 잘 안 잘려져서. 제 거 한번 다 자르고 다시 영상을 찍을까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여기, 여기 잘라야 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게 안 돼. 야, 어, 됐다.
안, 어, 됐다. 어, 어, 됐다.
어, 됐다.
윤...
근데 여기 둘이가 분리되려는데?
<laughs> 그쵸?
괜찮아.
윤지님 이제 밑에는 안 잘라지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끝 좀 보세요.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렇게 띠롱 한번 해보세요.
눈알이 지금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또 테이프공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걸로 만족.
오, 저 조합 좀 봐요. 헐, 대박. 어, 뭐지?
어, 너도 공만 나오는데?
저도 왜 공만 나오죠? 어, 저 여기 한번 잘라볼게요. 저. 어, 공만 나왔네? <laughs> 여러분, 저도 윤지랑 비슷하게 됐어요. 윤지는 근데 이게 내려와 있네요.
점점 작아져. 이게 분리되는데?
What?
괜찮아, 테이프.
Oh my gosh.
Oh my goodness.
저 공이 안 나와요, 여러분. 어, 공 나왔다.
어, 망했다.
어! 어! 탈출시켰어요.
어, 나도 탈출시킬까?
<laughs> 탈출시켰어요.
어, 나도 탈출시키자.
탈출시키세요. 해드릴까요?
아니, 괜찮아.
제 거 탈출시켰더니 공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엄청 작아졌는데?
와. 이게 힘을 딱 주세요.
어,
어? 어, 야, 그만 자르고. 어, 윤지 건트 텁텁하네요.
잠깐만. 네, 어, 괜찮아.
어? 뽑으세요, 뽑으세요. 뽑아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요.
어, 이, 이거를 여기 안에 넣는 건 어떨까요?
네?
<laughs> 저 사실 여기, 저 너무 기뻐요. 제 테이프공이 완성돼. 윤지 공이 꽤 텁텁하네요.
그러게, 아이고. 그냥 이거를
여러분.
뜨든.
윤지도 공을 탈출시켰어요.
어, 어, 나 이거 진짜 미니미니 놀랬네.
<laughs> 저 여기 밑에 잘라볼래요.
아, 이거만 여기 붙이. 어, 나도 자르고 싶은데.
저 여기 배를 수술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좀 테이프로 좀 붙여야겠어요.
테이프공 위에 테이프라.
아, 근데 테이프 붙이면 안 예쁘니까 풀러야. 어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명심하는데 이 커터칼 조심하세요. 저 여기 딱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지금 저 다쳤잖아요. 여기 보이세요? 이거 배에서 얼마나 파... 이거 다시 시간 되돌려서 다시 자르고 싶어요, 여러분. 헐.
저는 이게 안 붙어요. 그냥 이걸 빼야겠어요.
괜찮, 괜찮습니다.
저 밑에까지 한번 잘라볼게요.
근데 밑에가 이상해지더라고요, 자르면.
잘 안 잘려.
일단 지금 요 공, 공 상태가 원래 매끈매끈했는데 완전 오돌토돌해졌어요, 여러분.
오, 진짜.
여러분, 그리고 제 말투가 좀 달라지게, 달라진 것 같고 살짝 코맹맹이가 됐어요, 저. 감기 다시 왔습니다.
저도요.
아, 이놈의 감기. 여러분 조심하세요. 감기 안 걸리게.
요즘에 독감도 유행이고
독감이 유행이었나? 코로나 아니었어?
코로나는 지났는데 이미 시대가.
아닌데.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어이없는 사실 아세요?
뭔데?
제가 사고 났을 때부터 코로나 시작됐어요.
아이고. 어, 나 떼지는데?
어, 너무 떼지요? 나도 떼줘, 여기가.
아니, 나 안 떼줬어. 나도 딱 거기 떼지는데? 짠.
Hello.
야, 내가 네 선배다. <laughs> 어, 아니네.
여러분. 아, 예쁘죠?
<laughs>
아.
원래부터 저렇게 돼 있었어.
아. 여러분, 일단 저희 다 만들었으니까 마지막을 해야겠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제발 우리 이십까지만 가게 해주세요.
제발.